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출생한 사람은 갑진병인 신축일주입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무자시죠. 오늘의 일진은 신축일인데 신금은 주옥으로 연약하고 청해서 부드러운 기운을 만나면 영롱한 빛을 발하게 되죠. 토가 많게 되면 매금이 두렵고 수가 많으면 좋은데 더우면 서늘하고 추우면 따뜻해야 할 것이지만 신금은 추나추동을 막론하고 임수가 있으면 맑고 청합니다. 정월에는 추수해서 매우 약하게 되므로 기토가 생부하고 임수로 도세하게 되면 상격이 될 것인데 지지에 근을 갖는 것이 중요하죠. 즉 아무리 재관이 힘있게 있는 팔자가 좋다 하나 일간이 감당하지 못하면 고생하는 팔자가 됩니다. 기토의 생부가 없거나 신유 등 금의 뿌리를 두지 않으면 근본이 없게 돼서 복을 누리기 어렵게 됩니다. 오늘의 팔자는 아직 추위가 있는 때이긴 하나 인중 병화가 투출해서 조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재관이 힘이 있으니까 부귀할수 있는 조건을 가졌어요. 특히 여자 팔자는 능력 있는 배우자를 얻을 수 있는 복을 가졌습니다. 일간이 힘을 가지면 만복을 누리는 사람이 됩니다. 특히 임진시는 아주 좋은 팔자가 되어서 좋은 일진을 할 수 있고 많은 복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